아휴, 더워. 아유. 짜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부탁이에요.
안녕하세요. 좀 아는 남자 머털입니다. 인테리어 탁상용 시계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냥 시계만 되는 건 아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까지 같이 되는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 저도 이거 구매를 한 건데요. 예뻐서 일단은 샀어요. 근데 가격도 세일도 많이 하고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볼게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그냥 머리맡에 침대맡에 핸드폰 맨날 선 꼽고 빼고 뭐 이것도 귀찮고 시계도 궁금하고 핸드폰 들여다보기도 그렇고 귀찮고 할 때 그때 이제 보려고. 설명서. 생각보다 설명서가 두꺼운데? 여러분, 구성품은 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왜 이렇게 가벼워? 시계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 있어요. C타입인데? 그 다음에 설명서가 들어가 있는데, 와, 기능이 이만큼 많다는 얘기겠죠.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심플해요. 시계는 어디에 나오는 거야? 여기 그냥 나오는 건가? <laughs> 그 밑에 건전지 넣는 데가 있고요. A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여기 세팅하는 버튼, KC 마크 다 받은 제품이고요. 전기, 경기용품, 생활용품 안전관리 요거 다 인증 받은 제품이에요. 요걸 한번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요거 샤오미 보조 배터리 2만짜리인데요. 요거를 꼽아서 한번 켜볼게요. 떨리는 순간이 두근두근. 빠밤. 들어옵니다.
오, 낮인데도 생각보다 잘 보이네.
내가 봐야지. <laughs> 일단 DP를 보면요, 시계가 이렇게 먼저 나오고요. 온도 여기 표시되고요. 요거는 한번 제가 세팅을 해볼게요. 오늘 며칠이지?
12일.
12일. 8월 12일 날짜 일단 맞추고요. 8시 36분 세팅. 시계 설정을 좀 했어요. 보면 왜 이렇게 더워? 29도야. 온도 설정돼 있고 여기 8시 40분, 여기 오전 8시 40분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24hour로 맞춰놨기 때문에 24시간 시계 표시가 나올 거예요. 탁상시계의 제일 큰 장점은 사실은 무선 충전이죠. 충전되고 있어요.
이것도 시계 안 나와. 이게 시계가 꺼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아,
아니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꺼지는 건가요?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꺼졌어.
응, 봐봐. 이 꺼진 상태에서 시계가 보고 싶을 땐 박수를 치면 될 거예요. 볼까요?
켜졌다. <laughs>
<laughs> 안 보이면 이렇게 했는데 이게 딱 꺼졌어. 안 보이면 박수를 이렇게 쳐주면 켜져요. 그게 아니면 노크. 이런 식으로 하면 얘가 다시 화면이 보이게끔 되어 있어요. 시계가 안 보여. 궁금하다. 이거는 절전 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뭐 기능이 뭐 잠깐 나오다 안 나오네 뭐 이게 아니라 절전 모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전력을 적게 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거 꺼졌거든요. 예, 꺼졌는데 제가 노크를 한번 해볼게요. 켜졌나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쓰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키시면 돼요. 호의 이제 두드러진 특징은 일단 휴대폰 무선 충전, 시계 있고, 그리고 요즘에 사실 날씨 막 더워갖고 막 몇 도야 막 궁금하시잖아요. 온도계 다 체크가 되는 거고요. 날짜 다 나오고, 예, 이거 꺼지면 뭐 이렇게 절전 모드가 또 들어가 있어서 꺼지면 뭐 이런 식으로 노크를 한 친다든지 박수 이렇게 치신다든지 하면 다시 보일 수 있게끔 되는. 그리고 뒤에 보시면 USB C 타입 충전기, 예, 충전기로 C 타입으로 꼽으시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꼽으시면 굳이 뭐 이렇게 꼽아서 <laughs> 충전하셔도 되지만 사실은 꼽았다 뺐다 이것도 뭐 구멍 찾고 막 귀찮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 여기다가 꼽아 놓으시고, 예, 핸드폰 집에 자기 전에 그냥 이렇게 틱 올려놓으면 자는 동안에도 이게 충전이 다 되는 거예요. 충전 다 되고 다음날 일어나 보면 완충돼 있고 기분 좋잖아. 그리고 또 굳이 꼈다 뺐다 뭐 선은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또 깔끔하게 선을 이렇게 해놓으면 선 정리도 되고, 예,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게 우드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고 또 LED로 이렇게 패턴이 나오니까 예뻐요. 예쁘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놓고 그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거 뭐 10,000원 후반대, 10,000원 중반대라고 봐야지 뭐 후반대도 아니지. 19,000원 안 하니까. 19,000원 넘어가야 후반인 겁니다. <laughs> 그죠? 근데 제가 구매 링크는 저희 샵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요. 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휴대용으로도 가능하세요. 뒤에 건전지 넣는 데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건전지를 넣고 사용하시게 되면 전력 소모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건전지 넣고 사용하실 때는 한 캠핑 같은 거 가신다거나 이러실 때 한 3일 정도는 충분히 건전지 넣고 쓰시는 게 있거든요. 집에서는 이렇게 전원 버튼을 놓고, 그러니까 또 10W 고속 충전을 지원을 하니까요. 10W 고속 충전지 꼽아 놓으시면, 예, 충전 또 금방금방 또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제품 예쁘지 않아요? 예, 저도 책상에 하나 놓고 쓰려고 구매를 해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뭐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제가 판매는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구매하신 후에는 후기 또 남겨주시면 저희가 포인트도 많이 적립을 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까지는 좀 아는 머터리였습니다.